안녕하세요. 전기차 홈충전기 설치 전문 더그린 EV입니다. 오늘은 세종시 조치원읍에 있는 창고에 홈충전기를 설치한 사례와 전기차 전용 플랫폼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더그린 EV 홈충전기 설치는 다양한 과정을 거쳐 진행됩니다. 먼저 설치 위치를 협의하고 결정합니다. 고객님의 요청에 따라 벽면에 충전기를 부착하였습니다. 그리고 충전기 전용 차단기를 설치하고 충전기 커넥터 거치대도 함께 설치하였습니다. 또한 충전기의 안전한 사용을 위해 비바람 및 직사광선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한 충전기 보호 케이스도 설치하였습니다. 모든 과정에서 정확한 시공으로 안전 규정을 준수하였습니다. 더그린 EV에서는 무상 2년의 AS 서비스를 제공하여 고객님에게 만족과 안심을 드리고 있습니다. 전기차 충전 솔루션 전문업체로서 빠르고 정확한 AS 서비스는 물론 안전 규정을 준수한 세밀한 설치 시공 역시 자신 있습니다. 이어서 전기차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전기차 전용 플랫폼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전기차 전용 플랫폼이란 전기차를 위해 처음부터 설계된 차대를 의미합니다. 차대는 자동차의 기본 구조물로 powertrain, 차체, 서스펜션 등 자동차의 핵심 구성 요소를 갖춰놓은 것입니다. 차대는 주행 성능, 안전 성능, 정숙성, 실내 상품성에 이르기까지 종합적인 품질 수준을 결정합니다. 즉, 차대는 자동차의 심장과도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이죠. 전기차는 내연기관차와 달리 엔진이 없고 배터리와 모터로 구동됩니다. 따라서 전기차는 배터리를 차체 하단에 평평하게 배치할 수 있습니다. 이런 구조는 공간 활용도를 높여주고 중심 중량을 낮춰주며 공기 저항을 줄여줍니다. 또한 배터리 용량이 달라져도 하나의 플랫폼을 고도화하고 표준화하면 다양한 차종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전기차 전용 플랫폼은 전기차의 성능과 효율성을 극대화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배터리는 전기차의 주행거리와 충전 시간에 영향을 주는 중요한 부품입니다. 하지만 배터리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배터리를 잘 활용하기 위해서는 차량의 구조와 설계가 적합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전기차를 위해 처음부터 설계된 전기차 전용 플랫폼이 필요한 것입니다. 전기차 전용 플랫폼은 단순히 구동내장 장치를 지탱하는 구조물이 아니라 차량의 성능에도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전기차의 모터는 상대적으로 가볍고 진동이 적어 강성보다 경량화가 더 중요합니다. 플랫폼을 가볍게 해서 무거운 배터리팩으로 더해진 무게를 상쇄시키는 것이 관건입니다. 전기차 시장에서 주도권을 잡기 위해 많은 자동차 제조업체들이 전기차 전용 플랫폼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현대자동차는 전기차 전용 플랫폼 eGMP를 개발해 2021년부터 상용화시켰습니다. GM은 하드웨어 얼티엄 플랫폼과 소프트웨어 플랫폼 얼티파이로 전동화 전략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폭스바겐은 MEB 즉 Modular Electric Drive Matrix라는 이름의 전기차 전용 플랫폼을 개발해 ID 시리즈에 적용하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자체 개발한 스케이트보드 형태의 전기차 전용 플랫폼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전기차 전용 플랫폼은 배터리와 모터를 하단에 배치하고 차체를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는 구조로 기존의 내연기관차에 비해 더 많은 공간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는 차량의 외관과 실내 디자인에 더욱 다양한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또한 인공지능과 자율주행 기술과도 결합되어 더욱 스마트하고 안전한 차량이 될 것입니다. 전기차 전용 플랫폼은 하나의 플랫폼으로 다양한 종류의 차량을 개발할 수 있어 생산 비용과 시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이는 고객들에게도 가격 경쟁력과 다양한 선택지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세종시 조치원읍에 있는 창고에 홈충전기를 설치한 사례와 전기차 전용 플랫폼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 더그린 EV는 전국 어디에서나 전문적이고 신뢰할 수 있는 홈충전기 설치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전기차 홈충전기 설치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더그린 EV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